네, 안녕하세요. 리뷰 유튜버 피터튜브입니다. 어, 오랜만에 뵙네요. 자, 어떻게 저번에 올렸던 HYT의 H 십오 모델 리뷰 잘 보셨나요? 뭐 많은 분들이 댓글로 두세 번 돌려봐도 어떻게 작동되는 건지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어, 사실 저는 한 번 설명 듣고 난 다음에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지 이해가 됐는데, 어, 제가 똑똑하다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아무래도 바로 앞에서 설명을 듣는 거하고 영상으로 설명 듣는 거랑 좀 다르기도 하고 제가 설명을 제대로 못 드렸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작동 원리에 대해 이해를 하시려면 기존 오토매틱 시계가 어떻게 작동이 되고 정확히 시간이 맞는지에 대해 이해를 하셔야 어, 정확하게 HYT 시계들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 근데 사실 백 퍼센트 어, 정확히 어떻게 시간이 맞는지에 대해서는 너무 또 과학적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 영상은 사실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 시계를 제가 직접 보러 갔다가 따로 촬영한 시계였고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 HYT에서 가장 이쁜 모델이라고 생각하는 시계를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만약에 수중에 오천만 원이 있고 꼭 시계 하나를 사야 된다면 어떤 시계를 구입하실 건가요? 어, 딱 하나만 사야 되니까 뭐 롤렉스 톤골드, 어, 아니면 에이피 뭐 크로노 모델, 어, 단종되었지만 약간 요런 거, 아니면 뭐 위블로, 음, 어, 이 시계로 주세요. 그럼 시계도 구했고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바로 이 모델입니다. 어, 생김새가 마치 영화 트론에 등장하는 바이크 같이 생긴 시계인데, 어, 약간 원펀맨에서 나오는 보로스라는 악당이 떠오르기도 하고요. 어, 근데 원펀맨 이기 구화 도대체 언제 나오냐. 뭐 아무튼 전체 블랙 색상과 그린색 포인트 때문에 뭔가 사이버틱하고, 어, 외계 기술을 보는 듯한 느낌의 시계입니다. 근데 HYT의 매력은 이렇게 또 생긴 것도 미래지향적으로 생겼지만, 어, 그 기능 하나하나가 실제로 제대로 작동을 하고 또 엄청 과학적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입니다. 어, 보시면 시계를 삥 둘러싸고 있는 이 튜브가 시침을 나타내 주는데요. 그러면 지금 이 시간은 몇 시를 나타내주고 있을까요? 어, 튜브의 초록색 액체가 끝나는 부분이 세 시에 있고, 어, 열두 시에 있는 창이 분침이니까, 어, 지금 시간은 세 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모델은 다이얼에 시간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H 십오 모델보다는 시간 보기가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저번에 리뷰할 때 몇몇 분들이 여섯 시가 되면 시간을 어떻게 보냐고 질문을 주셨는데, 어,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시간을 여섯 시로 돌려주시면 또 재미난 광경이 펼쳐집니다. 어, 액체가 쫙 다 빠졌다가 여섯 시 왼쪽 편에 다시 액체가 올라옵니다. 어, 이때 유의해야 될 점이 하나가 있는데, 어, 액체가 빠지고 다시 채워지는 시점에 시계를 세팅하시면 고장날 수가 있으니까, 어, 이때는 조용히 액체가 채워지는 모습을 구경하고 계시면 되고요. 어, 시간 세팅할 때 또 주의해야 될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크라운을 돌리는 속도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오토매틱 시간 세팅할 때 보시면 대부분 빠르게 분침을 넘기게 되잖아요. 근데 이 시계는 그런 방식으로 돌리면 시간을 나타내주는 액체가, 어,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싱크가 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 세팅할 때는 분침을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씩 돌려주셔야, 어, 그 속도에 맞춰서 시간 액체가 따라오니까, 어, 이 부분하고 여섯 시가 되었을 때 시간 세팅하면 안 되는 거, 이거 두 가지만 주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다시 다이얼을 보시면 두 시 방향에 위치한 요건 power reserve indicator인데, 어, 이렇게 초록색으로 꽉 차 있으면 동력이 최대치로 감겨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동력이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여섯 시 방향에 보이는 이 자동차 엔진같이 생긴 장치는, 어, bellows라고 해서 액체를 보관하고 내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장치입니다. 이 bellows라는 장치가 액체를 컨트롤하여 초록색 액체와, 어, 투명 액체의 압력을 정확하게 컨트롤하는데, 어, 더 깊숙이 들어가면 머리가 깨지니까 우리 모두 여기까지만 아는 걸로 하고요. 어, 근데 사실 저도 잘 뭐 아무튼 이제 뒷면을 보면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독일의 한 로봇을 만드는 뭐 완벽주의 과학자가 만든 듯한 배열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HYT 시계들은 전부 이런 식으로 뒷면이 채워져 있습니다. 어, 수동 방식인 매뉴얼 시계이기 때문에 로터가 없고, 어, bellows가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자동차 엔진이 움직이는 것처럼 막 좌우로 뛰지는 않습니다. 뭐 참 단순하지만 꽉 차 있는 무브먼트를 볼 수가 있고, 예전 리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무브먼트는 리차드밀 무브먼트를 만드는 같은 회사에서 제작이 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어, 이 무브먼트는 육십오 시간의 power reserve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시간을 보고 시간을 세팅하는 방법은 앞에 전부 설명을 드렸고, 이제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글라스는 돔 형식의 사파이어 글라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 이 해파리 대가리 같은 느낌이 살짝 나는 이 글라스는 어, 이런 식으로 제작하기가 매우 힘들다고 합니다. 뭐 거의 덮개 수준으로 만들어졌는데 또 이 독특한 액체 튜브와 함께 HYT 시계의 전면 특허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케이스는 전체 스테인리스 스틸에다가 디엘씨 코팅 처리가 되어 있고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현재 이 시계 가격이 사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사백팔십만 원도 아니고 거의 오천만 원인데 어, 케이스는 세라믹으로 만드는 게 훨씬 소재 측면에서 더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어, 스트랩은 천연 러버 스트랩으로 돼 있어서 착용했을 때 손목에 촥 감기는 느낌이 들고요. 사이즈는 사십팔 밀리미터인데 어, 착용했을 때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뭐 러그 자체가 없기 때문에 어, 제 십육 점 오 센티미터 개미 손목에도 잘 어울리는 사이즈입니다. 어, 야외에서 촬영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 요약을 한번 해보자면 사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HO 모델, 음, 많이 비싸시죠? 뭐 저도 알고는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반대로 여러분들이 이 시계를 만들어서 판매하신다면 얼마에 판매를 하시겠습니까? 뭐 한 오백만 원? 어, 한 이천만 원? 어, 투자한 금액이 한 십 년 지나면 회수가 될까요? 어, HYT의 첫 시계에 들어간 시간이 팔 년이라고 합니다. 어, 이 시계를 구입하는 것, 그건 팔 년이라는 노력을 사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크, 뒤지네. HYT의 주 고객층은 대부분 시계 컬렉터 혹은 기업 사장급 분들이 구입을 한다고 합니다. 어, 첫 시계로 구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정말 특별한 시계를 원하시고 어, 메이저 브랜드의 고가 시계들에 질리신 분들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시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리뷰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뒤에 해당 시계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보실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en I wake up, I feel cozy, yeah. Can you hold up? Don't need no coffee yet. You've got no makeup. How do you look so fine? Bust up, bust up. How did I make you mine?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Don't you love when we take our time to make love? Promise you I'm not wasting time in the bathtub. We don't gotta rush, no, never gonna rush.